이거는 또 이게 박스를 안 버려주는 게 국룰이거든. 자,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 네. 오, 자, 이번에 제가 산 게 뭐냐? 픽셀 스티커 또 있죠? 아, 나. 자, 이거를 어떻게 좀 예쁘게 뗄까요? 이거 스티커는 웬만하면 손상을 주고 싶진 않은데, 빼줘라, 빼줘라. 지금 제 몰골이 지금 말이 아닙니다. 지금 운동 방금 해가지고 이게 정신이 없거든요. 자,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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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세트네. 오, 귀여워. 완전 예뻐. 완전 예뻐. 와. 자, 보세요. 일단은, 네, 자, 우리 코짱, 네, 우리 코레트님 폰케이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1컨하기는 제일 좋아 보이더라고요. 1코하기. 누가 코짱 캐릭터를 알겠어. 이거 코짱 캐릭터 알면 이거 투수거든. 투수 인증이야, 투수 인증. 이거는 누가 봐도 그냥, 네, 펭귄 캐릭터 같죠? 네, 1코 하려고 샀고요. 자, 이거는 이제 좀 덕질을 하려고 샀는데, 자, 탬탬버린 휴대폰 케이스. 자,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잠깐 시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조심조심 뜯어서. 자, 이번에 사면, 네, 이렇게 일러스트까지 주는, 네, 특전까지 있어요. 되게 좋아요. 예약 판매라는 거, 근데 예약 판매. 자, 뒤에 그냥 심플하게, 네, 돼 있고요. 네, PVC인가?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기존에 제가 쓰던 케이스인데 이거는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존에는 확실히 근데 카드 넣는 게 있어서 쓸만한데, 일단은 지금 시착하는 거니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제 휴대폰은 S8입니다. 네, S8. 오, 오, 되게 얇아요. 그러니까 그냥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S8 딱 맞게 딱 주문을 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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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게 딱 버튼까지 딱 돼 있고요. 카메라도 딱 이렇게 예쁘게. 이게 제 휴대폰이 좀 검은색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파란색이라서 제가 블루로 샀거든요. 제가 블루를 좋아해가지고. 야. 근데 블루를 좋아하지만 블루를 잘 볼 일 없다는 거.
물론 전 휴대폰이 좀, 이거 케이스가 파란색이라서 사긴 했는데, 이것도 되게 예쁘네요. <laughs> 템짱 거는 네, 잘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거는 가끔씩 끼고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괜찮은데? 되게 예쁜데요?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러면 감사하고요. 그럼 이만 안녕. <laughs> 다음엔, 좀 더 다음에는 템짱도 네, 밀가미 같은 거 이렇게 있었으면 1코 가능했을 텐데 좀 아쉽네. 밀감이 나왔으면, 밀감이도 나왔으면 합니다. 밀감이도 만들어주세요. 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laughs> 나.